구리 가격이 일 년 새에 사십오 퍼센트 폭등. 왜 이렇게 미친 듯 오를까요? 그리고 저는 왜 구리 생태계에 집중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 이유, 공급 절벽입니다. 칠레, 페루 같은 주산지에서 파업, 가뭄, 규제까지 겹치면서 신규 광산이 턱없이 부족해졌어요. 이미 글로벌 재고는 십오 년 내 최저 수준. 창고에 구리가 거의 없습니다. 두 번째, 수요 폭발입니다. 전기차, 풍력, 태양광이 한꺼번에 성장하면서 구리가 배선 모터 인버터의 필수 자원으로 쓰이거든요. 전기차 한 대에 들어가는 구리만 해도 내연기관차의 네 배. 게다가 미국, 유럽은 친환경 인프라에 천문학적 예산을 쏟아붓고 있죠. 세 번째 요인, 달러 약세와 인플레이션 헤지. 달러 가치가 흔들릴 때 기관 자금은 원자재 이티에프로 몰립니다. 특히 구리는 닥터코퍼라 불리죠. 경기 선행지표 역할까지 하니까 투기 헤지 수요가 동시에 붙습니다. 그래서 저는 광산, 제련, 리사이클링, 첨단 소재까지 이어지는 구리 value chain이 장기 구조적 성장 섹터라고 봅니다. 공급 증설엔 최소 칠에서 십 년, 시간은 투자자 편. 기술 트렌드가 바뀔수록 구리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죠. 이에스지 흐름으로 리사이클링, 저탄소 제련 기술도 새 먹거리. 물론 중국 경기 둔화, 금리 변동, 정치 리스크가 단기 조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장기 보유 원칙은 더 중요해요. 구리 슈퍼사이클, 너무 늦기 전에 공부부터 시작해보세요. 부자삼촌 구독하고 다함께 부자되자. 현명한 선택으로 내일의 부를 지키세요.